맨 첫번째 동작, 우리가 전주곡이 나올 때 짜자자짠 하면서 가슴을 활짝 핍니다.
예.
활짝을 펴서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옆구리 운동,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옆구리 운동.
예. 아. 아이고, 땡겨라.
네, 그 다음에 주먹을 쥐었다가 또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여덟. 이거 1단계에서 이렇게 폈던 스트레칭 동작을,
그 다음 여기에서 또 하게 되죠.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주곡에서 우리가 제자리 걸음 할 때 아주 활발하게 팔을 크게 흔들어주면 이때 허리가 같이 움직입니다.
예. 예.
허리가 같이 움직여줘야 네, 허리 운동도 되고 허리살도 빠지게 되겠죠?
아유, 저기 어머님 다 따라하시네.
네. 자, 그 다음에 가슴 운동이 들어가겠어요.
예.
가슴을 이렇게 숙여가지고 등을 이렇게
아, 구부려요.
네, 동그랗게 만들어서 활짝 펴주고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활짝 펴주고.
예.
네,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도 많이 나오는 동작이잖아요.
그렇죠. 자, 등을 둥글게 펴고 다시 둥글게 펴고 이 동작이 반복이 됩니다.
이거 가슴 근력을.
네, 가슴을 스트레칭 시켜주고 자세를 바르게 해주는데 효과가 있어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으쌰, 으쌰.
아유, 또 이게 응원송이라고 또 으쌰으쌰 들어가네요.
네, 그럼요.
아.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슴 운동만 하면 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재밌는 거를 같이 안무를 해줘서 즐겁게 할 수가 있죠.
이거 할 때요, 교수님.
네.
이거 하고, 으쌰, 으쌰, 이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좋죠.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아주 좋았어요.
아유, 재밌네요.
네. 재밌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작도 오른손을 높이 올리고 왼손을 밑에다가 받쳐주고 오른쪽으로 몸통 운동을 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네 번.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전 교수님처럼 이렇게 쫙 안 까는데요?
중요한 것은 하체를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 같이 따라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상체 몸통 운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못 가더라도 되도록이면 고정시키고 조금씩 움직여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11번 박수인데 짝, 짝, 짜자작.
네.
요거는 쉽죠. 5번.
이건 많이 하죠. 예.
네. 그 다음에 나오는 박수가 6번 박수예요.
네.
6번 박수가 짜자자작, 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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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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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짝, 짜자자작, 짜작. 네.
아.
한번 해볼까요?
시작.
시작. 짝, 짝, 짜자작, 짜자자작, 짜작. 아, 잘했습니다. 네.
아, 저는 쉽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이제 그 꽹과리가 막 나오죠. 꽹과리가 나올 때 손을 옆으로 펴고 하나, 둘, 이때 똑바로 있지 말고 몸을 약간 옆으로 갑니다.
아. 허리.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둘, 여덟.
다리도 들어야죠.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네.
야, 이거 어르신들이 정말 잘하시겠는데요?
네, 재밌어하죠.
보통 이렇게 많이 추시잖아요.
네, 우리 한국 춤사위가 좀 이런 동작이 비슷하죠. 탈춤에서 나오는 그런 춤사위입니다. 근데 이제 다리를 들 때 다리를 이렇게 드는 것보다는 약간 45도 방향으로 들어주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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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좀 벌려서 이렇게요?
45도 방향으로. 네. 한번 이렇게, 이렇게 약간, 네, 이렇게 들어주면 훨씬 동작이 보기가 좋죠.
예, 요렇게. 더! 아. 그리고?
그리고 손은 이렇게 해서, 네.
아, 손바닥이 여기 다 이렇게 스치듯이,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손을 오른쪽부터 이렇게 돌려서 위로.
네.
또 이제 수평 이상의 동작을 이렇게 해서 쉬운 동작이지만 항상 위로 하는 동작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아, 예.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교수님, 이때 시선은 어떻게 할까요?
시선은 손 따라갑니다. 손 따라서, 네, 손 따라가서 내려오고, 또 이것도 손 따라가서 올라갔다가 손 따라서 내려옵니다.
아, 손을 쳐다보면서 이쪽도, 아, 이렇게 이제 동작이 마무리가 되는군요.
네, 어떠세요? 해보니까.
아니, 일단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예.
월드컵 속에 어울리기 너무 일단 재밌고, 그와 더불어서 운동이 되니까 일석이조, 3조, 4조, 5조 다 될 것 같은데요.
네, 일석이조죠. 아, 그래요? 아, 예.
<laughs> 그러면 교수님이 말씀하신 동작에 맞춰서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왕십리 밤거리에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눈물을 삼키려 술을 마신다. 옛사랑을 마신다. 정주던 사람은 모두 떠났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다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일단 노래가 굉장히 신나기 때문에 다분히 그냥 정말 아, 댄스다라고 봤지 운동을 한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 근데 어떤 동작이 운동이 되나요?
그렇죠. 네, 여기서는 처음에 59년 왕십리에서 했던 그 동작은 골반 운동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중심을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중심 이동이 잘 안 돼요, 대부분이.
네.
그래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골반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때 보통 발만 이렇게 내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해줘야 됩니다.
골반을, 밀어줘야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고 앞으로 나가는 것도 반드시 중심이 완전히 앞으로 가도록 하나.
7, 8. 아, 예. 아.
그래야 이 중심 가면은 골반이 이렇게 이쪽으로 옆으로 운동이 되죠. 그다음에 다시 뒤로 가서 또 골반이 뒤로 이쪽으로 옆으로 운동이 되죠.
그 특징이 뒤에 발을, 다른 쪽 발을 드셨어요. 그 중심을 완전히 앞으로 쏠리게.
네, 완전히 앞으로 네 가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박수가 있는데 왼발을 들고 한 번 치고 오른발을 들고 한 번 쳤죠.
네.
또 돌아서 왼발 들고 한 번 치고 한 번 치고 이렇게 하니까 동시에 박수 쳐야죠.
네. 치고. 아.
다리 들어야죠.
들어야 되죠.
또 방향을 바꿔야죠. 이렇게 복합적인 운동을 통해서 종합적인 그 사고력도 생기고 그리고 운동신경도 개발이 되니까 자연히 두뇌에 좋겠죠. 네, 치매 예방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순서도 외워야 되잖아요. 이 댄스다 보니까.
그렇죠. 네네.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왕십리 밤거리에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눈물을 삼키려 술을 마신다. 옛사랑을 마신다. 정 주던 사람은 모두 떠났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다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그럼 이번에는 꿍따리 샤바라 한번 볼까요?
네, 거기에 맞춘 거는 그냥 재미있게 one step으로 신나게 one step side step으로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트위스트 많이 하셨잖아요, 옛날에.
아, 쉬워요. 네. 네네.
트위스트 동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교수님 옛날에 많이 하셨네요. 티가 확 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 동작은 그냥 자연스럽게 즐기면 됩니다.
예. 아, 예, 예, 예.
즐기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제 가슴 운동이에요. 우리 어르신들이 주로 앉아서 작업을 할 때 엎드리고 설거지하고 청소할 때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가슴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에 가슴 운동을 접목을 시켜서 이렇게 앞으로 가슴 내밀어주고 활짝 펴주고 다시 둘, 세 번, 네 번째 원위치로 돌아오고.
아.
가슴 운동만 하자 그러면은 이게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재미있는 음악에 맞춰서 거기에 가슴 운동을 접목을 시켜놓으니까 여러 번 반복하는 가운데서 연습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 교수님이 지적하신 부분을 유념하면서 저희가 2단계 댄스를 한번 본격적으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